수고하십니다. 오늘은 어, 우리 역사를 연구하면서 가장 뼈아픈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혁명의 끝은, 준비 없는 혁명의 끝은 역사 왜곡이라는 제목입니다. 이게 어, 고리가 망하고 조선이 망하고 그리고 일본이 망하면서 우리가 역사를 바르게 전수하지, 전수받지 못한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자고 합니다. 지금 고리가 어, 패망할 때에 뭐 단순하게 역성혁명 얘기하는데, 하여튼 참 그 현재만 있고 준비 없는 혁명의 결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고리 말에 이제 신진 세력, 이제 권문 세력들이 모두 다 역사를 모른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뭐 결과는 어 권문 세가들은 어 말하자면 패망하는 쪽에 있는 것이고, 신진 세력들은 에, 조선을 건국할 때 일을 한 사람인데, 이 결과를 보면 분명히 현재만 있고 준비가 없는 혁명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첫째 나와 있는 것이 조선 국호가 자주성이 없다. 즉 무슨 얘기냐면요, 조선이라는 국호, 우리 역사상 자기 나라의 국호를 자기가 결정하지 못한 유일한 시작이 바로 조선입니다. 그리고 엉터리 역사를 배워서 사만이 조선반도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진 대한이라는 국호나 이게 자주성이 있느냐? 없습니다.
아니, 자기 그 나라, 자기가 자기 나라를 세우면서 국호를 정하지 못했다는 건. 그런데 이것이 조선 초기의 문제만이 아니고 조선 초기와도 그랬고 조선 말기에도 그랬고 그리고 대한암흑기에도 그랬고 광복 후에 대한민국을 건국하면서도 똑같은 결과다 이런 얘기입니다. 혁명을 하는 사람은 역사하고는 관계, 하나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건 왜냐? 우리가 어, 실학, 어, 실학사상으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실학파들을 어, 얘기합니다. 그리고 개화파들 뭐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현재만 있고 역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국사와 동이전을 어떻게 쓰는, 어떻게 쓰고 있는가를 연구를 안 하고 삼국유사 체제로 그냥 아무 비판 없이 맹신한 그 결과가 광복 이후에도 나왔습니다. 지금 이 땅의 국회의원들도 현재만 있고 역사성이 없습니다. 그것이 그러니까 이 땅의 자주성이 없어진 그, 그것이 지금의 이, 아니고 이미 고리 말부터 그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 역사는 어떻게 되어 있냐? 삼국사와 동이전에서는 분명히 고조선 이전의 역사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은 고조선 이전의 구리를 계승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시대에 오면은 지금 낙랑국 지역에는 고구려 가한 지역에 됐다가 독립한 신라에서 고리로 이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사 사십육 권에서 나타났듯이 고구려 백제가 삼한이 있던 지역에 있었는데 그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올 북으로 유인예노를 다물한 그 지역에는 번조선과 그러니까 기자조선과 위만조선과 삼한과 한산이 있었다가 고구려 백제 사로 가라 외로 어 해서 어 삼한 오십국이 막 어 치고받고 싸우다가 그리고 고구려 백제가 망하고 신라와 대만의 일본으로 됐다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연은 이 다섯 줄의 최치원전의 제일 앞에 삼대사 시중의 제일 앞부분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다섯 줄을 한 줄만 인용하고 그 역사의 삼국사와 동이전으로 덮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유현재는 오월 지역에 있는 것은 아예 빼버리고 조선 팔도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임해상이가 쓰는 중국 민족사에 그대로 받아들이는다 할 정도로 역사가 왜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신라와 고리가 만주를 통치했다. 이거는 청나라 때 쓴 거고 이건 요사인데 분명히 만주까지 신라와 고리가 통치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라와 고리가 만주를 통치한 것을 몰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 현재의 국사 책입니다. 고려말의 신진세력의 역사를 얼마나 몰랐느냐. 만주를 천이백삼십삼 년에, 천이백오십팔 년에, 천이백칠십 년에 지금 구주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을 요동, 요양 심양에 있는 그 지역을, 그리고 지금 하얼빈에 있는 그 지역을 분명히 고리사에서 그 땅이 만주로 넘어간 시기를 삼국사도 아니 고려사도 어, 원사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삼백칠십 년 공민왕 지금 만주를 회복하는 기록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주의 고리가 통치한 것을 고리 사람이 몰랐는지. 지금 우리는 서경의 묘청의 서경천도를 누구나 평양, 지금 현재 평안도 평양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삼백칠십 년에 보면요, 남쪽에 압록강이 있고 북쪽에 동령부가 있다는 거예요. 동령부가 서경입니다. 서경에 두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고리왕은 심양왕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고리 사람들이 말았는지 아니면 조선 사람들이 역사를 몰랐는지 기록이 있으면 뭐합니까?
분명히 김부식은 삼국사를 쓰면서 이런 얘기를 남겼습니다. 우리 역사를 정말로 몰랐다. 정말 기록이 없었다 이 땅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다 어, 이 땅에 역사가 없는 것은 뭐 당나라가 쳐들어와서 다 없애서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만 지금 삼국사 사십육 권에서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엔제로 오월에 있다면 백제의 수도와 고구려 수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유엔제는 오월 지역이죠. 여기는 변방입니다. 여기에 역사 기록이 남아있을 수가 없죠. 물론 뭐 어, 복사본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은 그만큼 이 지역에는 자료가 없을 수 있다. 그걸 삼국사를 올리는 글에 김부식이 얘기를 했어요. 물론 내용을 보면은 어, 김부식도 삼국이 어, 여기까지 말하자면 유엔제로 오월까지 있, 있던 것을 알았는가 하는 그런 정도의 의심은 가지만은 그래도 삼국사는 유엔제로 오월에서 조선 팔도까지 우리 역사로 써놨습니다. 그건 왜냐? 우리 조상들의 무대가 유엔제로 오월 지역에서 조선 팔도까지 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써있지 김부식이가 없는 역사를 만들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김부식이가 삼국사가 편찬되고 나서 그 뒤에 삼국사가 아, 일연이 삼국사를 혼자 쓰면서 삼국사를 다시 한번 확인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확인보다도 어떻게 다섯 줄에 있는 데서 한 줄만 있냐고 네 줄을 감춰버릴 수 있습니까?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엔전호가 있다는데 그걸 어떻게 감추고 조선 팔도 역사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남저서 어, 오십팔 권 그 지역에는 삼국사 사십육 권에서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엔전호 고구려 백제가 있다는 그 지역에 역사, 근데 남저서 오십팔 권에 에, 고구려 백제가 있다는 지역인데 그 지역에 기자조선, 위만조선, 한사군, 삼한, 고구려 백제, 가라국, 사로신라 그리고 외국이 있다는 그걸 우리가 삼국사 오십 권과 동이전을 단 한 번만이라도 유엔전 오월과 조선 팔도에 대입해보고 어, 남조선 오십팔 권과 조선 팔도에 각각 대입해봤다면 현재와 같이 우리가 잘못된 역사는 어, 물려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 국호가 얼마나 중요하냐, 명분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이 정통 계승으로 볼 때 이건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음, 거란병이 서희와 담, 어, 소손령이 서희와 담판을 해서 에, 거란이 물러갔다. 힘이 약해서 거란이 물러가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거란이 물러갔어요. 왜 물러갔냐? 여기에는 이 말 그대로 하는 소손령이 서희한테 당신들은 신라에서 일어났다. 그러니까 고구려 땅은 전부 다 거란이 차지했으니까 응? 내 나라라고 그러니까 어, 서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함으로 해서 어, 국호를 고리로 했다. 그러니까 거란이 물러갔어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서, 그 서희와 거란의 그 담판도 만주가 고리 땅일 때의 얘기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강감찬의 구주대첩도 지금 어, 구주대첩 창춘에서 사십이 킬로미터에 있는 지금도 귀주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얘기고, 쌍성 총관부도 지금 하르빈 남쪽에 쌍성에 있는 지역이고, 장성 이남이 신라와 신라에 통치하다가 고려로 넘어온 지역이고, 그러니까 지금 소손령과 이 에, 서희의 담판도 분명히 만주에서 일어난 얘기입니다. 이게 이 조선 팔도 지역하고는 관계가 없는 얘기. 어떻게 됐든 담판에서 명분 싸움에서 고구려를 개성한 고리가 이겨서 소손령이 물러갔습니다.
근데 이게 조선은요. 예? 아니, 고려 권지국사 이성계가 정권을 잡고 역성혁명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국호를 내가 정하지 못하고 명나라에다가 아니 환영을 쓸까요? 조선을 쓸까요? 유구한 역사를 알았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고려 말의 신진 세력들이 역사의식이 없는 겁니다. 오직 동물적 감각으로 나라 빼앗고 나라를 어떻게 먹는 것만 생각했지 역사하고는 관심이 없으니까 이린이, 이린이 만든, 만들어 놓은 역사, 그 거짓 역사를 그냥 달달 외고 그걸로 이 나라 역사를 만들려고 명나라 눈치나 보면서 이게 혁명을 하되, 그러니까 에, 혁명한 사람들이 역사를 모르니까 거짓 역사를 만들어가지고 후손에게 물려준 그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한산이를 명예 보내서 조선과 화령으로 국호를 어느 걸 하면 좋겠습니까? 응? 그리고 단군과 뭐 동방에서 처음으로 천명을 받아 어디에 삼국사에는 단군 이전이 있습니다. 근데 왜 단군이에요? 그리고 기재가 뭐 교화를 해서 어쩌 이게 얼마나 한심한 얘기입니까? 기자는요, 서화에 살다가 몽성에 묻혔어요. 조선 팔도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근데 기자를 조선 팔도까지 쭉 밀어낸 겁니다. 거기에 명분을 준 것이 바로 고리를 무너뜨린 혁명가들의 한 것인데, 그러고도 혁명을 했으면 바른 역사를 하려고 했어야 됩니다. 동이전과 삼국사를 검정을 해서, 그런데 만약에 그때 검정을 했더라면 삼국사와 동이전은 지금까지 남아 있었을까요? 그건 아니었을 겁니다. 만약에 그때 검정을 했더라면 삼국사와 동이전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뭐 어떻게 됐든 결과로는 삼국사가 남게 되고 동이전이 남게 된 것은 이련이 역사 왜곡을 한 덕분이다. 이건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그걸 조선 육백 년 동안, 그러니까 왕조시대는 그렇다고 치자고 그러면. 근데 대한암흑기, 그리고 지금 국민이 주권을 가지고 있다는 대한민국에서 뭐 하는 거냐 하는 겁니다. 거짓 역사를 이 땅의 역사로 만들기 위해서 신채호는 조선사 연구처에서 이 땅의 역사로 만들기 위해서 글자를 바꿔서라도 이 땅에 맞추자. 삼국사는 잘못 써졌다. 아니, 제가 여기 서 있다고 우리 조상도 여기 있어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정말로 오만한 역사 연구가들이. 근데 재밌는 건요, 신채호는 독립운동가로 유명합니다. 훌륭합니다. 그런데 삼국사는 부정했는데 일본서기는 믿었어요. 아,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정말 의심이 가는 거죠. 자, 일연이 이 부분을 왜 감췄을까요? 분명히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현제로를 고구려 백제가 통치를 했다. 이걸 지우고 이 지운 그 위치에 고구려 백제의 패망을 갖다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남으로 어, 오월 북으로 유현제는 고구려 백제에 있다는 걸 지우고 고구려 백제의 패망을 한반도로 만든, 왜 그랬을까요? 예? 낙랑국을 지우고 낙랑군으로 덮은 것은 왜 그랬을까요? 근데 이걸 확인하지 않고 지금, 예? 팔백 년 동안 이 땅의 역사를 거짓으로 가르친 우리 선조들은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칠십 년 동안 우리 역사 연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일련의 방식대로 따라가는 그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만약에 주몽 같은 정치가가 이 땅에 있었다면 이건 벌써 어, 회복, 어, 회복이 됐을 겁니다. 해모수가 국호를 고리라고 했을 때 주몽은 전전국가 구리에서 국호를 따와서 고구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전국가를 복구한다는 뜻으로 복국호 다부를 정책으로 세웠습니다. <clears throat> 과거를 알고 현재를 열고 미래의 이정표를 제시한 이런 지도자가 있다면 우리 역사가 지금과 같이 됐을까요? 이런 이후에 역사를 바르게 하라는 정치인도 학자도 없습니다. 이것이 비극입니다. 분명히 저는 삼국사 오십 권을 유엔제로 오월과 조선 팔도에 대입해 봤습니다. 그리고 동이전을 남제서 오십팔과 조선 팔도에 대입해 봤습니다. 지명으로, 인구로, 군사력으로, 교육기관으로, 풍속으로, 어? 그리고 어, 황충 출현이라든지 홍수라든지 가뭄이라든지 일식이라든지 민속이라든지 적어도 열세 가지 이상을 양쪽에 대입해 보니까 삼국사는 아시아 기록입니다. 그런데 조선 팔도 역사가 없는 것이 아니고 조선 팔도는 삼국사의 일부분입니다. 제가 무주천도를 산다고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고 서울 사람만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우길 수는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내가 서 있는 곳만 내 땅이라는 것이 지금까지 역사 연구. 그러니까 조상의 기록은 몰라. 그냥 조선 팔도에 맞춰. 이게 지금까지 역사 연구를 해온 사람들의 주장. 그래서 그걸 왜 그러냐? 현재만 있고 역사를 잃은 넋들이, 그러니까 동물적인 감각입니다. 현재만 있거든. 동물적인 감각은 유구한 역사를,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어, 헌법 전문 이렇게 서, 그 시작하는 거 보면요, 역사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내용을 뜯어보면 삼국사 오십 권과 동이전을 조선 팔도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아시아를 나타내는 거다. 우리 조상들의 무대는 그렇게 광활했다. 그런데 그걸 조선 팔도에 맞추려고 한다.
혁명을 일으키든 새 역사를 시작하겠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역사에 관심을 없고 오직 돈의 노예가 됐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현재만 있고 미래가 없는, 이건 동물적인 감각이거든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그런 걸 재현하려면은 분명히 왜 뼈대 있는 집안을 들먹이는 그 원인을 우리는 잊고 있었습니다. 유구한 역사가 아, 기록으로만 남아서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옳은 역사를 남겨준 그 역사를 되새기면서 삼국에 추구한 고조선 이전의 구례국가의 후예들은 동족이라는 개념으로 가지고 우리가 하나로 아우르는 원대한 생각이 있어야 삼국사가 바로잡을 수 있는, 잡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결코 한반도 부속도서만 챙기는 그런 역사로는 절대로 고려 조선 이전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제가 우리 역사가 잘못된 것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신진 세력으로 대두되는 고려말과 그리고 조선 말기와 그리고 광복 이후에 새로운 일꾼들이 역사에 관심이 없이 앞으로 달리기만 한 그런 사고 때문에 우리 역사가 지금에 이르렀다 생각합니다. 그 삼국사와 동이전을 유엔전 오월과 조선팔도에 대입해보고 유엔전 오월에서 조선팔도까지 하나 되는 역사를 할 수 있게 모두 다 분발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